들어오라 그랬어 so 그래서, 박정희 그래서 박정희는 뛰어난 거야. 박정희는 뛰어난 거서 박정희는 뛰어난 거야. 그 i 서박정희말뛰 거야. 그래서 박정희는 거야. 그 그래서 박정희가 뛰어난 거 그래서 박정희는 뛰어난 거야. 그래서 내가 희말뛰 o 난 거야. 그래서 박정희는 어말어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요즘 다해주시 <laughs> 그래서 세상에 이 박정희 대통령을 갔더니 그 목사님 무슨 말씀 피웠더니 대학 입문 끝났습니다. 이게 끝났습니다. 앞으로 미래를 짊어질 바로 이동 교수 같은 그런 교수들 <laughs> <laughs> 학생들이 빨리 교... 나라를 위해서 일해남았죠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그걸 그래서 나는 이걸 막으려고 미국에서 서 CCC를 데려왔 대학생 선교를 만들었습니다 엑스플로, 엑스플로를 했고 엑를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? So 이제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하 right. 나는 해만이 필요합니다 나는 필요합니다 다받으십 있습니이 러시아 대사 h y he's going to see. He's i 을 g o s the Russian m a t He's g He's i s To come and 그래서 밖에나와서 비서실장하고 하는데비을실는은못니다다실그 러시아 대사관에 지어진 건물자리 너무너무 놓고 가져가세요. 나중에 러시아우리나라고 국교가 다시 해보게되면 이게 지질때문에 주장하면, you know. 주장하면 안되니까 그래서 명호사 양보했을때 건물자리 빼고 놔 주세요. C.C.로 로 등기 이전 s o p a s t s o r k d s a n d e okay. Verso, 야, so صinte, 네, yeah. 그 어. n -th d so the p d o n a t o r e Sermon, 뭐가 필요합니 a 내가 가카 e r 땅 o 얻었 f the Lord. 그래서 그 자리에서 a p a n e s e people. And he 요 a v 으로7 a good job. 가지고 he 가 a v e us a good job. a n 고 he gave us <laughs> no a good job. a n 지어져서 a v e u 운동을 대박치게 된 거예요. 고등학교 때 they, 바로 그 CCG 객한에 훈련받으러 갔다. 내가 time. 왜 훈련받으러 갔느냐? 진짜 간 이유는 배울라고기 때문이야. I s e c r e 공 l y t h e 고다밥 공짜로. 와, 공짜로 그래서 한번왔다간 사람은 그다음 엔못 못, 들어오게 그래서 그다음 주에는 다른 이름을 바꾸고 살았 <laughs> CCC t 가 a i n i n g My goodness, at the time, I was going 이 o say, I was going t 기 say, I was g 는 i n g to say, I was going to say, I was going to say, I was going t 화장실 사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절대 혀 변기 위에 올라가면 안됩니다. <laughs> 시부나 서방한부이들이 화장실 들어가서 변기 위에 양구판을 끼고 올라가는게 변기입니다. 그래서 어제도 누가 하나 떨어져서 병원에 실려갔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변기에 있는 물은 아무리 깨끗해도 마시면 안됩니다. <laughs> 그들은 금물을 파먹는다. <laughs> 지금 여러분이 들은 소설같은 게 있지. 이래서 대한민국을 살려냈다. 이렇게 살려낸 대한민국이 북한로 으 넘어가게 생겼으니 조용기와 김중문과이한경 중의 동네는 애같은 동야겠다 이런 만이 나를 지킬수 있는 것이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형님 김종환대 관련한 사라진 대로 비난 받습니다. They saw many a s e 수 목사, 이타스 목사, 안리무 <laughs> 목사. Oh my <웃음> my <웃음> my 나는요 한국 교회로부 이런 비판을 당할 아무 이유가 없는데. But i r e c e i v i n g such d e n u n c i 내 욕을 잘한게 아니야 내가 이 나라가 공산주의가 되는가는 이걸 보고 내가 욕을 치잖 문재인이야 이 개새끼야 근데 지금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 왔다가 욕 내가 욕한번 시켰는데 시험 서 갔어 문재인은 개새끼야 청교도에 온 중에서 너가 떨어진 사람 많아요 Gracias. 그래서...